안녕하세요. 대치동에서 10년 동안 수학학원 운영하고 있는 조원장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그 대치 상륙작전 초등부 편인데요. 어머니들이 질문 제일 많이 해주시는 그 황소학원 대비 어떻게 하나 그곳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오늘은 준비를 했습니다. 일단 그 황소시험 유형에 대해서 보여드리면은 정기고사가 있고요. 그 다음에 편입시험이 있어요. 저는 정기고사는 11월이랑 다음 연도에 2월에서 3월 그때쯤 정기고사를 보는데요. 요거는 사고력 시험이에요. 그래서 11월보다는 2월 그때 볼 때 사고력 비중이 조금 적다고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11월 시험이 사고력 난이도는 제일 높은, 실제로 성대경시 기준으로 보시면은 그 4점 문제 유형만 쫙 모아놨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정기고사는 지금 기간이 정시반, 심화반, 실력반 위에 그 3개 반은 11개월 동안 초등과정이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1품은 11, 17개월 동안 조금 더 길게 하죠. 그래서 예비 3학년과 4학년 대상으로 시험을 응시하실 수 있고요. 편입 일정 같은 경우는 수시로 뜨기 때문에 계속 확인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예를 보시면 이거는 계속 바뀔 수 있어서 예시라고 적어놨어요. 초등 4과정 이렇게 모집이라고 돼 있으면 실력반과 심화반은 4월 19일 시작인데 시험 일자 나와 있고 뭐 몇 명, 실력반은 7명, 심화반은 1명 뽑는다 TO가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그러면은 시험 범위가 초등 4과정이면 4과정만 공부를 하면 돼요. 4-1이랑 4-2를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뭐 예를 들어서 뭐 시험 범위가 5-1 과정이다, 1품이다 그러면은 그 레벨에 맞춰서 5-1만 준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보니까 가성비로 따지면은 사실 편입시험이 가성비는 더 좋아요. 그 과정만 공부를 하면 되니까 좋은데, 그 대치동 기준으로 좀 수학을 좀 한다 하는 친구들 같은 경우는 정기고사를 2학년 말에 11월에 볼 때 다 같이 응시를 해서 대치동에 그때 뭐 9,000명이 시험을 보거나 뭐 황소 대란이다 그러면서 한 번씩 다 시험을 응시를 하고는 하죠. 정기 입학 시험엔 과연 어떤 문제가 나오는지 예전에 그 황소 사이트에서 공개했던 문제인데요. 40번 같은 경우는 문제 하나만 이렇게 예를 들어봤습니다. 시험 범위는 지금 이거는 황소 사이트에서 인터뷰 중에서 출처를 둔 건데, 초등학교 4학년 이상 선행 내용은 출제를 하지 않는다. 중등과정 선발고사는 초4부터 6까지 심화 범위가 범위다. 근데 실제 합격 컷은 30에서 40점이란 말이죠. 근데 이게 실제 성대경시는 70점이나 80점이 수상 커트라인인데 그러니까 훨씬 어렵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이게 사고력 난이도가 극심화라고 보시면 돼요. 이제 초4 이상의 내용은 출제하지 않는다 하지만 난이도가 워낙 심하니까 또 그 범위에서 뭐 초3, 4만 탄다고 풀 수 있는 거는 아니고 여러 가지 문제집을 좀 어머니들이 뭐 예를 들면 1031이나 필즈 교재나 또 3프로, 디딤돌 3프로 올림피아드 과정 그렇게 준비들을 많이 하시고요. 제가 이제 예를 들어 봤습니다. 시험 대비 교재는 어떤 걸 써야 하냐면 정기고사 같은 경우는 사고력 위주 시험이라서 1031 초급이랑 중급, 또 필즈 교재도 비슷한 유사한 문제집이에요. 그래서 필즈도 초급, 중급까지 푸시면 되고요. 근데 꼭 뭐 1031 초급, 중급, 필즈 초급, 중급 달달달 풀 필요는 없고 이게 양자 택일 하셔서 우리 아이한테 더 맞고 그런 문제집으로 택하시면 되고요. 이 영역이 약하다 그러면은 관련한 양쪽 문제집을 좀 자세히 풀어보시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3프로 올림피아드 교재가 또 많이 추천하는 교재인데요. 교재가 굉장히 잘 나와 있어요. 되게 압축적으로 나와 있어서 처음에 보시면은 왜 이렇게 어려워 이렇게 좀 그런 경우가 많은데 1031이나 필즈를 풀고 그 다음에 이제 정리하는 느낌으로 3프로 올림피아드를 풀어보시면 아, 이게 한 권으로 돼 있지만 되게 압축적으로 많은 내용이 담겨 있구나, 이거를 정리하시기에 정말 좋은 교재입니다. 1과정은 다 풀어보시는 게 좋고 2과정 중에서는 황소 시험과 관련성이 높은, 꼭 황소가 아니어도 너무 심한 사고력이랑 중등 선행이 좀 들어갔기 때문에 그거는 나중에 중등 진도 나가고 풀어보시면 되고요. 지금 시험 대비 목적으로는 2과정에서 일부 단원만 추려서 풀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편입시험 대비는 만일에 5-1 시험범위다 그러면 해당 학기의 점프 왕수학, 황소 자체 교재, 그리고 최상위 수학 요 정도 풀어보시면 충분히 대비가 되세요. 예, 그래서 또 궁금해하시는 게 사실 황소 가기 전에는 대비를 어떻게 할지 공부하는 방법을 궁금해하시는데 들어가서도 이게 고민이 끝이 아니라 워낙 버티기가 힘든 학원이라서 매번 갈 때마다 퀵 테스트라 해서 지난번에 배운 거를 복습을 하고 하는데 이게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4점 만점에 3점 보통 계속 촘촘하게 시험을 봐서 평균 점수 뭐 3점, 뭐 2.9, 뭐 커트라인이 반마다 다른데 그 점수가 안 되면 강급이 되니까 아이들이 스트레스를 그거에서 많이 받고요. 저희 아이도 사실 다녔었는데 그 퀵테가 잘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보면은 복습이 좀 안 되는 성향이어가지고 좀 그랬던 것 같고요. 단원평가는 또 장기 기억력은 괜찮은 친구라 단원평가는 또 괜찮은데 퀵테 같은 경우는 약간 외워주고 좀 본인이 좀 악착같이 노력을 해야 되는데 그런 게 안 돼 있어서 계속 뭐 점수가 2점 뭐 이러고서는 하다가 강급이 되진 않았는데 좀 마음을 많이 졸였던 기억이 있네요. 그래서 황소로 쭉 가는 경우의 로드맵이랑 황소가 아니고선 다른 학원으로는 그럼 어떻게 갈 것인지 그거를 많이 걱정들을 하세요. 황소 아니면 갈 데가 있냐 과연. 갈 데는 많죠. 그래서 꼭 우리 아이한테 뭐 이게 답이다, 황소에서 버텨야지만 뭐 여기서 살아남는다, 그런 거는 아닌 것 같아요.